네, 안녕하세요. 현대트랜시스 박매니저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신형 G80, 제네시스 G80의 3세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제가 이 차를 갖고 저희 카스커버리에 자주 등장했던 이동희 칼럼니스트를 찾아갈 겁니다. 이동희 칼럼니스트를 태워서 주행 리뷰를 같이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2부에서는 시트 그리고 이 차의 공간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자, 이제 이동희 칼럼니스트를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차가 막히는데 우선은 종합적으로 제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3.5L 가솔린 터보에 AWD 사양이 포함된 거의 풀옵션 모델이고요. 늘 그렇듯. 그래서 뭐 많은 편의 장비들이 있지만 다른 것들 다 제쳐두고 우선 승차감부터 너무 좋습니다. 일단 지금 부분 변경 전에 G80 모델들에서는 2.5 터보가 지금과 같은 부드러운 승차감이었고 3.5 터보는 조금 단단하게 세팅을 해서 스포티하지만 승차감을 좀 고려한 뭔가 탄탄하고 좋은 승차감이었거든요. 근데 부분 변경되면서 3.5 터보도 부드럽게 세팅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일단은 이 차에는 2.5L 터보도 마찬가지고 3.5 터보에도 현대트랜시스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이전에도 쓰였던 사양이긴 해요. 근데 요게 원래도 되게 변속감도 부드럽고 빠르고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었는데 그게 더욱더 숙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지금처럼 되게 잦은 변속 구간, 저속에서 1단, 2단, 3단 왔다 갔다 하는 순간에도 이 변속되는 시점이 언제지? 하고선 계기판을 보게 될 만큼 변속이 부드럽고 매끄럽게 좀 전에도 됐거든요. 이제 쉽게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 변속이 아주 매끄럽게 잘 됩니다. 물론 토크 컨버터 방식의 자동 변속기의 장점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요 세팅은 승차감을 저해하지 않고 아주 잘 되어 있다. 그러니까 좋은 하드웨어, 좋은 현대 트랜시스의 변속기랑 좋은 소프트웨어, 현대 자동차에서 종합적으로 세팅을 다시 만지면서 거의 뭐 이 정도면은 끝판왕, 동급에서 거의 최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모습이고, 생각보다 변속기 세팅이 잘못되면 승차감을 많이 저해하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이 전혀 없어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조용하고 승차감 좋고, 이 G80 주행 리뷰는 여기서 그만하고 이동희 기자를 태운 다음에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동희 칼럼니스트를 만나서 차에 탔는데, 원래 제가 뒷좌석 이렇게 태워드리고 제가 운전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또 Transys 시트가 들어간 뒷좌석을 안 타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뒤로 왔습니다. 제가 오면서 간략하게 G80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승차감 얘기부터 제일 중요하니까 한번 좀 해볼까요?
네, 그렇죠.
어떻게 일단은 기자님께서 E클래스, 5시리즈, G80 이 세대를 일단 최근에 다 타셨잖아요.
네, 심지어 녹화하는 당일 아침까지 5 시리즈 타다가 E클래스 시승에 갔다가 지금 막 이 차로 이제 옮겨온 건데요. BMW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차였고, 그리고 E클래스도 시승차 15대 중에 유일하게 에어매틱이 들어가 있는 차였었어요. 그리고 얘도 당연히 휠이 옵션으로 붙으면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이고, 주행 모드에 따라서 변경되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노면 상황에 따라서 다 바뀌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보면 제일 유연하다고 해야 되나? 제일 고급스러워요, 얘가. 5 시리즈를 생각을 하면 BMW니까 스포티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사실은 스포츠 모드일 때만 스포티하면 되는데, 평상시 주행 때는 이제 걔가 차가 많이 커진 상태니까 그 큰 차체에서 오는 여유감은 있거든요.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얘는 그냥 전체적으로 싹 이게 뭔가 한꺼풀에 싹 씌워져 있는 듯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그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특히 이제 댐퍼의 세팅도 바뀌고, 그 다음에 뒷자리 쪽에 뒷서스펜션을 잡아주는 링크나 그쪽이 많이 바뀌었어요, 사실은. 앞쪽에서 운전할 때는 아, 이게 전체적으로 그냥 부드러워졌구나 라고만 생각이 드는데, 아마 뒷자리에 타서의 승차감이 확실하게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제가 올 때는 운전해서 왔잖아요. 뒤로 왔는데 앞에보다 조금 단단해졌다라는 느낌 정도고 비슷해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뒷좌석이 승차감이 조금 덜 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좋진 않은데 보통은 이 정도면 거의 앞에랑 비슷한 것 같고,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의 뒷좌석 승차감이 사실 기억나진 않는데 그걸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시트 이렇게 앞으로 딱 당겨가지고 누워 있으니까 와, G80이 이제 사장님 차구나. G90까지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물론 G90도
타면은 좋죠. <laughs> 타면 좋죠. 특히 5 시리즈하고 그다음에 E클래스하고의 차이점이 저는 그 뒷자리의 부분에 있다고 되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armrest 내려놓으면은 일단 뭐가 많잖아요. 컨트롤러 있고, 물론 이제 이 차는 풀옵션이라 스크린도 큰 거 들어가고, 그래서 이게 탄 사람이 누구 다른 사람의 오너 드라이버의 차에 얻어 타고 가는 느낌이냐, 아니면 이게 뒷자리에 정말 그러니까 내가 메인으로 앉아가는 느낌이냐, 그 차이가 되게 클 거라고 느껴져요.
지금 뒷좌석 만족도는 저는 앞에보다 더 좋아요. 너무 진부하지만 이 모니터 너무 잘 들어갔고, 여기서 채널 트랜시스 영상 딱 보면서 갈 수 있잖아요. 아이들 타면은 뭐 유튜브던 넷플릭스던 볼 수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이 컨트롤러가 내장된 armrest도 널찍하고, 보통 잘 모르시겠지만 armrest도 변경이 좀 됐어요. 이런 부분들도 소소하게 바뀌었고, 그리고 말씀하신 이 시트 얘기를 저희가 2부에 하기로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얘기가 나오네요. 일단 시트가 크기가 크니까 이 방석 길이도 길고 등받이의 폭도 어느 정도 너비가 있다 보니까 진짜 뭐 덩치 큰 분이 와도 커버가 될 것 같은, 사실 안 그런 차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게 국산차가 이런 것들도 정말 잘 해내고 있는 편이고.
보기에도 그렇고 실제 승차감도 고급스럽고, 특히 승차감 우리가 얘기를 하면 뭐 단순하게 부드럽다 딱딱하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NVH 쪽에서 오는 것들도 있고, 특히 또 이 변속기가 변속되는 느낌이 뭔가 승차감을 저해하기 딱 좋잖아요. 쿵쿵 하는 느낌과 뭔가 직결감 없이 이렇게 흐리멍텅한 이런 것들은 다 마이너스 요소들인데, 지금 뒤에 탔을 때는 엔진음은 아까는 거의 안 들렸으면 이제는 이게 뭐 전기차인지 엔진이 있는지 사실 상관할 바도 아니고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변속되는 충격도 역시나 뭐 찾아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가 컴포트였고 지금 이제 eco 갔다가 컴포트 갔다가 이제 스포츠로 바꾼 거거든요. 그 변속기에 변속 충격이 없다고 한 거는 에코나 컴포트 모드에서 그래요. 스포츠 모드로 달리면 의외로 그 충격을 일부러 좀 주는 편이에요. 변속할 때에 그 이렇게 충격을 흡수해주는 과정을 조금 생략을 해서 조금 더 스포티하게 팡팡 쳐주는 맛이 있거든요. 그거가 지금 우리가 스포츠 모드가 아닌 컴포트로 갈 때는 너무 편한 쪽으로 되려 거꾸로 더 느껴지는 거죠.
아까 저도 오면서 컴포트 스포츠를 바꿔보니까 제 취향에서는 스포츠 모드로 다녔을 때도 불쾌감이 없어요. 이게 충격이 있지만 뭔가 충격을 미리 알고 있는 듯한, 아, 요쯤에서 이렇게 탁 치고 나가겠지? 딱 그 수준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러 충격을 주는 것과 이게 그냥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가 떨어져서 충격이 오는 거는 분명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불쾌하게 오느냐 재미있게 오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저희 현대 트랜시스의 변속기가 들어가서가 아니라 그냥 정말 잘 만들어졌고, 전에도 잘 만들었었는데 더 성숙해져서 이제는 뭐,
N브랜드의 차를 타보면 주로 그렇잖아요. 걔도 노멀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에서 변속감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사실은 빠른 변속을 해도 내구성이 버텨준다는 얘기고, 그걸 통해서 운전의 재미를 더 찾을 수 있게 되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즐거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DCT는 고성능 차거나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자동 변속기 토크 컨버터 방식은 또 다른 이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N브랜드에도 DCT를 쓰고 뭐 사실 산타페 같은 차에도 쓰고 그냥 경계가 허물어져서 그냥 자동 변속기도 이젠 DCT만큼 빨라졌고 DCT도 자동 변속기만큼 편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가 양쪽의 장점을 취해 와서 그 차의 성능과 특성과 상황에 가장 어울리는 거를 세팅할 수 있게 됐다는 게, 그게 가장 큰 변화가 아닌가 싶어요.
이게 제가 자꾸 좋다고 얘기하면 다 거짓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몰라서 오늘 또 이동희 기자님을 함께 모셨고요. 공교롭게도 오늘 하루 동안에만 벤츠, BMW라는 굉장히 쟁쟁한 브랜드들의 차를 타고 오셨기 때문에 더 신뢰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만큼 제네시스나 이 G80 이 차 자체가 굉장히 많이 더 좋아졌고 더 성숙해졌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우선 그러면 주행에 대한 리뷰는 이렇게 좀 간략하게, 간략한지 모르겠지만 간략하게 끝내도록 하고, 2부에서는 이 공간과, 제가 시트 아까 너무 말하고 싶었는데 2부를 위해 참았습니다. 2부에서 <laughs> 시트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시죠.
과거에 자동 변속기 얘기를 하자면 연비가 나쁘다는 게 그 자동 변속기의 어떤 기본적인 컨셉이었었는데, 자유로 같은 데서 이제 90km를 정속 주행을 쭉 해보면 연비 게이지에 찍히는 게 15, 14km, 15km가 찍혀요.
연비가 좋은 것도 어떻게 보면 변속기와의 궁합도 좋고, 또 그런 요즘은 coasting 기능들을 활용해서 연비를 더 높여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약점들이 분명 대배기량에서 있는데 요거를 보완을 굉장히 잘했고.